딱.
마이크가 계속 끊겼다 안 끊겼다.
아,
너 뭐 하는 거냐?
계단에 걸렸어. 아파.
잠도 잔 주제에 지친 거냐? 걸을 수 있어?
응, 괜찮아.
너 말이야, 사람 넣어줬다.
어?
하자고, 넘어지지 마. 너무 길잖아. 결국 데니 녀석, 데니 녀석하고 만나지 못했는데 차 안에서 죽여버리는 편이 낫지 않았냐?
하지만 어디에 있는지 모르잖아. 게다가 선생님은 옛날부터 이 건물에 있었던 것 같아. 이 건물 자체를 잘 알고 있는 것 같고 계속 돌아다니는 건 위험해.
아, 제기랄, 어쩔 수 없나.
잭?
너 아까 엘리베이터에서 아무것도 없어도 된다고 말했는데 말이야. 이거 가지고 있어라.
이거 되게 나이프? 괜찮은 또 빌려.
어이, 또 막 사라져 막. 주는 거야.
<laughs> 아,
이도 빠져서 쓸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말이다. 아무것도 없는 것보단 낫잖아.
고마워.
애니 연출이 조졌어요? 조졌네. <laughs> 게다가 어차피 나가면 내 거라고. 가자.
응. 애니 안 봐서 모르겠군.
나도 안 봐서 모르겠다. 뭐, 뭐야?
어?
아니 미친, 별게 다 있어요.
아,
자폭장치가 가동되었습니다. 지하층부터 폭발을 시작합니다.
잭, 빨리 나가야 돼.
아, 제기랄, 무슨 일이야?
이 건물이 폭발할 거야. 나가지 못하면 붕괴해.
어, 찾아봐야겠네. 아니 벌써 이렇게 됐다고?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막혔어. 이대로, 이대로라면 불이, 게다가 건물도 무너져. 잭,
아...
잭, 잭?
잭? 잭, 앞뒤 모두 막힌 거야? 어떻게 하지?
어, 불에 타 죽는 건 사양이라고.
잭, 잭, 이쪽으로. 잭,
어,
이쪽으로 와. 이리로 나갈 수 있어.
뭐?
여기라면 잭이 부술 수 있어. 그러니까 여기를 부숴.
하, 미안, 레이. 발이 떨어지지 않아.
그런가? 불이
너 임마! 뭐 하는 거야?
뜨겁고 아파. 하지만
당연하지, 멍청아.
잭, 들어줘. 잭이 부술 수 있는 곳을 내가 제대로 알려줄 테니까. 내가 반드시 길을 찾을 테니까. 괜찮아. 나갈 수 있어.
어. 하, 비켜. 부숴줄 테니까. 아이, 레이. 너 굉장하잖아.
가자, 잭.
좋아, 레이. 가자고. 전부 부숴주겠어.
아, 지하철은 오 분은 완전히 소멸합니다. 어... 얼씨구, 절씨구.
얼씨구. 이럴 수. 가가, 가가.
<laughs> 앞으로 나갈 수 없어.
들어갈 수 없잖아.
야, 야, 이 시간초가 계속 가네.
응.
각오해라.
퓨.
왔다.
어이쿠.
또.
너 던지는 편이 나을 것 같다. 멍, 멍청한 얼굴 하지 말고 간다.
쏘시게.
아, 부숴! 다 부숴! 조졌다. 다 불이야.
불이, 불. 조심하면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아.
빨리 가자고.
아, 타임, 타임 공격이야? 붙어서 가자.
한번 나오고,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됐어.
좋아.
불이 없어. 부술 수 있는 것이 있으면 말할게.
코코넛!
아이, 비켜.
가자. 어?
죽을 뻔했네.
쉣. 기다려줘. 내가 불을 어떻게든 할게.
닥쳐, 이제 됐다고. 네가 부술 수 있다고 말했잖아. 그럼 내가 부수지 못할 리가 없잖아. 그렇지, 레이? 뭐라고?
정말이네. 응.
가자고.
조금 단단하니까 조심해.
와, 부셔 계속, 임마.
쉬어, 쉬어. 어.
아오. 날이 금 가버렸어.
망가졌어?
가자, 괜찮을 거야.
아니, 여기 말고, 임마. 요시.
조금만 더 하면 출구야.
어우, 뭐.
한참 남았구만.
출구가 있을 거야.
제기랄.
아니, 미친.
아니,
순탄치가 않네.
레이, 이것들 내가 부술 수 있을 것 같냐?
어, 어, 어.
나라면 부술 수 있냐고. 그니까 넌 한마디만 하라고, 레이.
제기라면 부술 수 있어.
맡겨두라고. <laughs> 잘 따라와.
응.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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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 책, 다시.
완전 망가진 모양이구만. 뭐 됐어. 이 녀석은 여기서 죽은 놈이니까. 안심해. 바깥에 나가서 대신할 거 찾으면 된다고. 그보다 나가는 게 먼저다. 가자.
다행이야. 아슬아슬했어.
이 건물은 마지막까지 어이없는 짓 하게 만드는구만. 어쨌든 잘했다. 네가 없었으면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을 거야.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어?
응?
연쇄 살인마가 나가서 뭐 하려고.
<laughs> 출구야.
좋았어. 드디어 바뀌다.
네.
왜 그러는데?
바깥에, 바깥에 나.
또 끊겼어. <laughs>
뭔데 갑자기?
<laughs> 있잖아, 잭도 그걸 원하고 있는 거야? 저기, 죽고 싶은 마음은 그대로야. 하지만, 하지만, 가능하면 나를 원해줬으면 해. 나를 원하는 잭에게 죽고 싶어. 요구사항이 많아. 죽고 싶다고 말했지만 어쩌면 그게 고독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니까 뭔가 갑자기 슬퍼져서 잭이 진심으로 원해서 나를 죽여준다면 정말 기쁠 것 같아. 아까 나이프까지 받았는데 이기적이라고 생각하지만
내가 아까 너한테 나이프를 준 건 내가 너를 죽이기 전까지 살아있으라는 거였어. 지금까지 나는 다른 사람한테 뭘 줘본 적이 없어. 스스로 원하지 않은 건 맹세도 안 해, 임마.
정말?
너 임마 끈질기다고. 난 몇 번이나 말했다.
거짓말은 싫지?
다시 뭘 넘겨짚는 거야? 죽을 땐 표정 관리 좀 해라. 너 원래 웃는 얼굴이 허접하다고 임마.
응.
허접한 자식.
어?
아, 이걸 데니가 또...
어이, 에이, 무슨... 어이, 뭐냐 이건?
잭,
<laughs> 아, 너무하잖아. 엉망진창이야.
어디서 나오는 거야?
이 건물은 폭발시킨 건 나. 머지않아 위쪽에도 큰 불이 날 거야. 이 자식. <laughs> 무기도 없으면서 혈기만 앞서는군 그래. 유감이군. 너희들의 약속은 이뤄질 수 없다고.
잭, 잭, 미안해.
너가 미안한데 임마. 어이, 정신 차려.
잭에게 다고 약속했는데. 미안.
웃기지 마. 난 거짓말이 제일 싫다고 말했잖아. 기다려. 그래서 죽게 둘까 보냐. 놓치지 않아. 못 살리게 할 거야. 아무것도 못하게 할 거야. 그리고 잭, 넌 레이첼을 못 죽일 거야. 이봐 거기들, 꿈을 짓밟힌 기분은 어때? 내게 알려주지 않겠어? 그리고 우리는 운명을 함께하는 거지. 제기랄.
잭,
그만둬, 거짓말은.
미안.
부탁이다. 나를 거짓말쟁이로 만들지 말라고! 난 너를 죽게 둘 순 없다고!
아, 잭, 괜찮아. 잭은 항, 항상 날 구해줬어. 하지만 언제나 구해주지 않아도 됐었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그래, 무력한 괴물만큼 재미있는 건 없지.
아니야. 괴물이 아니야. 그리고 신도 아니야. 잭은 인간이야.
어,
인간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에게 모든 걸 주지 않아도 괜찮아.
인간이라서라니. 어이, 뭐야 그게. 다 주지 않아도 된다고. 레이첼, 너는... 나는 언제나 너에게 모든 걸 주었는데. 너를 위한 음식도, 옷도, 장난감도, 저 담당층까지 준비해줬어. 그래, 네가 살아갈 수 있는 장소를 주었다고. 그걸 부정하려는 거냐?
미안해요, 선생님. 하지만 그건 제가 원하는 게 아니었어요.
어. 그럼 잭은, 잭은 너에게 뭘 줬다는 거냐? 쓰레기 같은 나이프 정도잖아. 아니라면, 아니면 멍청한 맹세를 말하는 거니? 네 죽음을 위한 맹세? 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거냐? 나는 너를 살리려고 했는데.
선생님, 저는 그런 삶은 원하지 않았어요. 정말 한순간이라도 누군가가 원해서 살고 원하는 누군가에게 죽고 싶었어요. 책과 맹세하고 같이 지상으로 나오면서 깨달았어요. 전 그걸로 충분해요.
그렇다면 좀 더 절망해다오. 왜냐면 지금 내가 그 맹세를 부쉈으니까 말이다. 닥쳐. 시끄러워. 나는 말해야겠어.
선생님, 부서지지 않았어요.
에?
이건 잭과 나의 맹세. 맹세는 누군가가 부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 아.
비록 이룰 수 없었다고 하더라도 괜찮아. 왜냐면 그건 두 사람의 것이니까. 알고 있으니까.
기다려. 나는, 난 그런 거 인정 못한다고.
잭, 이 맹세는 내가 가지고 갈 테니까 스스로를 거짓말쟁이라고 가깝지 말아줘. 잭, 맹세는 이루어지지 않아도 괜찮은 거야.
에이, 레이, 레이, 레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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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레이첼. 네가 누구도 보지 않고 마음을 열지 않는 그런 눈으로 평생 살아준다면 같이 살지 않아도 괜찮다. 그렇게 생각했었지. 그런 네가 홀로 영원히 고독해질 수 있다면 나는 죽어도 괜찮다고 생각했어. 그런데 어째서 너는 마지막까지 고독과는 먼 곳으로 가버린 거니? 전부 부쉈구나. 그러니까 이젠 끝이다. 레이첼, 네 소원도 잭의 소원도 모두 모두 내 소원과 함께 끝내버리자꾸나.